출근 중이에요. 플리마켓 몇 명이 나올지 모르겠네. 지금 상당히 쫄리는 상태거든요. 자전거를 타고 지금 출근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쫄리니까 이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지금 2시간 전이거든요. 한 분이 와 계시네요 벌써. DM이 와가지고 왜 이렇게 부지런한 거야. 가서 이제 마무리 준비 싹 하고 그러고 시작할게요. 조금 보람이 있네. 제 1등으로 온 사람 갑자기 자기 집 상담을.
3D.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오늘의 집에서 한 거예요?
네.
예쁜데?
근데 이 소파는 베이지색으로 샀어요.
이게 훨씬 낫겠다, 베이지가. 소파 테이블이 조금 아쉽다.
아, 그래요?
보면 얘 소파도 그렇고 침대는 이렇게 아예 통으로 되어 있으니까 소파 테이블이 이렇게 좀 얇은 철사 같은 다리면 이렇게 배송 안 된 거면 얘 빼고 좀 이렇게 유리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배송 안 됐으면 처리할까요?
왜냐면 공간이 넓지가 않으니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다리는 이런 모양이 아까 딱 그런 유리로 된 것들 많아요 되게.
아, 유리 조명도 아직 안 사긴 했거든요.
여기 조명 지금 좋은 거 몇 개 있는데 엄청 좋은 거 막 2, 30만 원 하는 것들인데 3만 원인가 4만 원인가 막 그렇게 들어와서 첫 번째 유리로 된 공간에 제일 구석에 초록색으로 된 단스탠드 있는데 <laughs> 그거 좋은 거.
아,
다들 이제 인사해주세요 정규씨. <laughs> 난 또 오늘도 지각하는 줄 알고 또 화가 많이 날 뻔했네.
금지. 지각 금지였어.
진짜 지각 금지다 진짜. 이거 책상 뒤를 좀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사람들이 어쨌든 눈이 있는데. <laughs> 아씨 어떡하냐. 아직 2시간 남았으니까.
뒤집는 게 예뻐.
정규존이 약간 좀 귀엽네 전체적으로.
귀여워.
식물도 잘 있고. 실장님 지금 폭주했잖아요. 아 이거 대리석으로 만든 건데 5,000원. 내가 사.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기 다 빨렸어.
피곤해. 커피 마셔. 밥 먹어.
<laughs> 명령을 입력했네. 밥 먹어. 커피 마셔.
커피 마셔.
두렵다 벌써.
설명을 어떻게 썼어?
나 그냥 비싼 거임 뭐 이러면서 <laughs>
그게 무슨 설명이야? 큰일 날 사람이네?
우리 김밥도 먹을까요?
응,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나눠 먹으려고 많이 산 거야?
응?
종류가 되게 많아.
뭐야?
그리고 이게
무엇이 들어있어?
아니야,
5시간이니까 아침, 점심, 저녁 다 포함이야.
아, 저녁은 다 한 거야?
좀 너가 돌아다니면서
했어.
내가
그냥
사람들한테
돌아다니면서 뭐
자유롭게
설명도
설명해주고
전에 줄을
해주고.
그런 걸 할게.
세웠댔는데
우리 지금 그거 하자. 오픈 전에 잠깐만.
기도? 우리 걸그룹 무대
아니.
기도해?
올라가기 전에 울자!
뭐야?
와! 이러고 2NE1.
나 도망갈래.
우리의 운세. 그렇게 뽑으삼. 근데 여기서 기분 나쁜 거 나오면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아.
오늘 진짜 나 집에 가.
<laughs> 나 뭔 줄 알아? 슬픈 일이건 기쁜 일이건 모든 것은 당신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나 진짜 나 그쵸. 하고자 하는 일을 시도하는데 두려움을 갖지 마십시오.
어머, 어머, 지금 맞네.
오.
망설임도 필요 없습니다. 하고자 하는 의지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면 충분합니다.
포기하지 말래. <laughs>
샌드위치 가게.
오늘 나한테 정말 필요한 말이잖아.
오늘
누나 빨리 읽으세요. 낭독하세요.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린다는 것은 <laughs> 당신이 그만큼 관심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치. 오늘 좀 많이 오르내릴 거 아니야.
모두가 당신과 가까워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용하다.
너무 무서워. <laughs> 나 집에 갈래.
<laughs>
용하다, 용하다.
용하다.
수다 떨다가 걸렸어.
여기는 경호라고 오늘 도와줄 친구.
누구한테?
시작하기 전에 기념 촬영 오세요. <laughs> 시작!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지금 건물 밖에까지 줄 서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오픈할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오픈할 거고요. 안에 그냥 천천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laughs> 지금 엄청 북적북적하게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약간 넋이 나갔는데? <laughs> 어? 이거 득템하셨네요?
네, 제가 바로
정규 거 팔렸어. 지금 줄이 안 줄어가지고 얼마 됐지? 아직도 1시간 넘었는데 아직도 줄 서 계세요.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거는 그 정규라고 저쪽에 있는 친구. 이렇게 두 개인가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실 때 바나나라도 하나 가져가세요.
인테리어 공부하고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어떤 공부했어요?
요새는 디자인하고 이런 공부하고 있어요.
대학교 다니는 거예요?
아니요, 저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많이 영상 올려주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정신.
아니죠.
<laughs> 그림처럼 앉아있어요. 지금 여기 텅텅 빈 거 보이세요? 저희 아직 1시간밖에 안 됐거든요. 정규씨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정신이 나가신 것 같은데.
도대체 근데 쟤는 무슨 자신감으로 5시까지 한다고 한 거야?
이거 빈 테이블 보이시죠? 다 팔았어요. 아주 소수의 몇 개만 남고, 그리고 지금 3시 반이니까 조기 종료했어요. 이미 1시간 반쯤 지났을 때 거의 다 완판돼가지고 저희 오늘의 우리 팀. <laughs> 아무튼 이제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안녕. 집에 가자. 현장이 훨씬 쉬워. 훨씬 힘들어 플리마켓이.
장사 못할 것 같아.
1년에 한 번 해도 이렇게 힘든데.
이런 플리마켓은 난 처음이야, 진짜.
<laughs> 우리 실장님 기 다 빨렸어요. 샵 성공적. 여러분, 저 이제 집에 왔거든요. 플리마켓 끝나고 정리하고 이제 이래저래 왔더니 7시가 넘었어요.
진짜 오늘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도파민이 막 입까지 가득 차가지고 5시간? 5시간이 뭐야. 그 시작과 동시에 진짜 막 폭풍처럼 사람들이 이렇게 몰아치는 거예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감정이 막 들었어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 물론 저를 보러 온 것도 있고 물건을 사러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많은 분들이 선물도 사주시고 편지도 써주시고 그리고 막 너무 반가워해 주시고 하는데 보니까 못해도 200명 이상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 반 만에 물건이 거의 90% 이상 빠진 거예요. 저희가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래 뭐 왔는데 허전하면 안 되니까 많이 준비하자 해서 진짜 많이 갖다 놨는데도 1시간 반 만에 끝이 나서 나중에는 이제 조금 천천히 오신 분들이 있어요. 2시, 3시 이렇게 좀 민망한 거예요. 이게 물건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그 와중에 또 알토란 같이 이렇게 구매해 가시는 분들도 있고 다 너무 진짜 사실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막 덥고 막 부딪히고 막 난리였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잘 하고 싶었는데도 워낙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은 사람이 많다 보니까 다들 이렇게 웃으면서 즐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막 얼떨떨하고 이렇게 많이 온다고? 그 막 대구에서 오신 분도 있고 안동에서 오신 분도 있고 막 진짜 너무 막 멀리서도 많이 와주셔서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사실 집에 와서 지금 씻고 앉기 전까지 약간 그 도파민 흥분 상태가 가득 차가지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겠다가 이제 씻고 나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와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나름 이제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좀 미흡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기도 하고 1시간 반 만에 다 이렇게 거의 끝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진짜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자리 좀 종종 마련할까 봐요. 너무 이렇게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지금 약간 손이 살짝씩 떨려요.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아직도 그 떨리는 마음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만나요. 제가 또 재밌는 행사 또 준비해 볼게요. 지금부터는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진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건강이 뭐해? <laughs> 건강이 뭐? 아이고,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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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보여줬어. 일로와. 건강이 글씨야. 진짜 마지막 그림 포장이네. 이거 <laughs> 솔직히 완성 못할 줄 알았어. <laughs> 완성이 돼버렸어. 현존하는 화실에서 제일 오래된 그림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지금 거의 횟수로 2년 되지 않았어요?
아니, 2년 만에 나타난 적이 있긴 한데, 그땐 다른 그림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런가?
이거였나?
고생하셨어요. 다치지 마시고 조심하시고.
쉬실 때 쿠키 티랑 같이 드시라고 작게 준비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빨리 가세요.
감사했어요.
<laughs>
감사했습니다. 인스타에서 만나요.
술 잘 마시고.
안녕.
유튜브 많이 올려주세요.
또 봬요.
네, 악수 한번. 감사했어요.
즐거웠어.
네, 저도요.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순간 눈물이 좀 나가지고. 짜잔. 여기가 제가 7년 동안 보던 view예요, 이게. 이제 이거를 볼 일이 없네. 이제 일주일 뒤에 철거하고 그러면 진짜 끝이에요. 당분간 좀 쉬어야지. 정리나 합시다. 여러분, 저 드디어 내일 철거거든요. 그래서 짐들을 다 오늘 혼자 하루 종일 정리하고, 여기 이제 이것들은 다 폐기물이고, 요거 이제 내일 철거 사장님 오셔가지고 테이블이고 뭐고 다 철거하실 거예요. 제가 이곳을 원래 여기가 텅텅 비어있던 데를 이렇게 유리로 가벽 만들고 페인트 칠하고 바닥하고 난리를 쳐가지고 여기를 무려 7년 동안 썼는데 넓죠, 생각보다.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제 자리에 앉아가지고 제 자리에 앉으면 여기 끝까지 다 보이거든요, 여기 전체가. 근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쓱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넓은 거예요. 예전에는 뭐 그런 생각 못하고 강의실 두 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 정도 평수는 돼야 뭘 하지 이랬는데 멋 모를 때, 지금 혼자서, 저는 이제 늘 혼자 있으니까 혼자서 7년 가까이 이 공간을 이렇게 꾸려 나갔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제 짐 정리만 하고 내일 철거할 때 이제 싹 체크하고, 그러고 철거 끝나고 보증금 돌려받고 그럼 이제 진짜 다 끝나요. 당분간은 사무실 없이 그냥 집에서 업무를 할 생각이거든요. 좀 가볍게 일을 해보려고요. 다 언제 정리하냐 이거. 사무실에서 가져온 마지막 제 짐들인데. 아, 그걸 떠나서 지금 실장님 애장품 제가 하나 뺏었거든요. <laughs>
<laughs> 이 와중에 저렇게 땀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laughs> 미아
햄버거 아니야? 햄버거?
햄버거.
미아 햄버거.
미아 햄버거.
이거 검색을 해봤다? 블랙을 어디서 파는지가 있는지 아예 판매를 안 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살 수가 없어 아예.
없어.
그래가지고
더 리미티드가 됐네 갑자기.
그냥 아예 안 팔아. 외국에서도 살 수가 없고. 이거는 위아래 없어?
응, 똑같아.
이거 이러다가 기스 나겠네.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여기가 스크래치가 많이 나.
진짜 예쁘다. 우리 집에 너무 사치스러운 게 하나 들어왔다. 지금 갱신했어. 우리 집에서 있는 가장 비싼 물건으로.
얘를?
이거 약간 새로운 기능이 있어.
<laughs> 턴테이블이야?
돌아갑니다. 턴테이블 기능 있어. 우리 집 갑자기 좀 나머지 제품들의 가격이 좀 동시에 상승하는 <laughs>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
좋아 보여?
모닝. 지금 아침 7시 반이고요. 저희 사무실 화실 마지막 철거하는 날이에요. 철거 사장님 오셔가지고 시작하셨대요. 안녕하세요.
지금 끝났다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요? 네. <laughs> 안녕. 끝났습니다. <laughs> 아? 아? 행복이다, 행복. 이것이 바로 행복이다. 여러분 지금 제가 너무 팔자 좋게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며칠만 이렇게 쉬고 8년을 화실을 열심히 일했으니까 다시 이제 해야지. 어차피 지금 화실만 닫고 인테리어랑 조경이랑 스타일링 하는 거랑 유튜브랑은 여전히 안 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할 게 많아 사실은. 그냥 이렇게 8년 동안 한 가지 일을 오랫동안 했던 나 자신에게 주는 짧은 휴가? 아무튼 그렇다는 거. 시간을 가끔은 이렇게 좀 되게 쓰레기같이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충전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직 좀 적응이 안 돼요. 제가 화실을 정리했다는 것도 좀 적응이 안 되고, 사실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가 화실에서 일하는 모습을 그렇게 많이 안 보여드려가지고 잘 모르시겠지만 어쨌든 저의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하나였거든요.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좀 적응이 필요한 것 같아. 그만둔 것에 대해서도 어디 출근할 데가 없다는 게 좀 진짜 이상하긴 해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침에 딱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준비하고 저기 종각에 있는 사무실로 이렇게 싹 가가지고 이렇게 정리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왠지 지금도 가면 열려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랄까? 어쨌든 뭐 좀 새로운 변화에 맞게 좀 살 라이프도 조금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갖고 조만간에 거실 인테리어를 싹 바꿀 거예요. 거실을 싹싹싹 아예 완전히 다, 와 씨, 저게 강동혁이가 저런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해? 하는 느낌 이렇게 아예 다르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 좀 해주세요. 저는 좀 더 시간을 좀만 더 쓰레기같이 보내다가 그러고 다시 일할게요. 깡이 굿모닝. <laughs> 화장 안 사다 귀찮다. 씻어야지. 오늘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조심 좀 해주세요. 밥은 먹어야지. 화실 사무실 철거 기념 아무것도 안 하는 컨텐츠. 하지만 밥은 해먹겠다. 귀찮으니까 대충 해먹어야지. 뭐하지? 무인양품에서 산 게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이거 유니짜장 덮밥소스 from 무지. 오늘은 진짜 귀찮으니까 햇반 먹을 거야. 진짜 말리지 마라 진짜. 햇반 먹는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짜장 튀었어. 아씨, 치워지겠지? 에라이 진짜. 나는 꼭 이런다. 응? 제가 엄청 꼼꼼해 보이잖아요. 제가 엄청 안 꼼꼼하고. 이거 귀엽잖아요. 이거 잠옷으로 입어도 되고 집 앞 이렇게 가볍게 나갈 때 입어도 되는 건데 서촌에서 샀어요. 사이드 디시 카운터라고. 맛이 있을까? 선생님, 카메라는 가리지 말아주세요. 일로 오세요. 어짜. 햇반 한 공기로는 택도 없어요. 이거 봐요. 밥을 돌리는 동안 제가 또 저희 집에 새로운 new템이 들어왔거든요. 바로바로 <laughs> LG 스윙 보이시나? 얘가 이렇게 돌아가고 막 이렇게 세워지고 바퀴도 달려있고 너무 좋죠. 밥 먹을 때마다 이렇게 그냥 핸드폰 작은 화면으로 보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거실에서 TV 보는 거보다 식탁에 앉아가지고 밥 먹으면서 이렇게 뭘 많이 보더라고요. 다 했다. 아니, 소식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짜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아니 이거 애초에 그 패키지에다가 2인분이라고 적어놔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일본 사람들이 원래 좀 짜게 먹어서 그런가? 이거 먹고 저녁도 이걸로 먹어야지. 두 번 먹으면 되잖아. 오이 같은 거 싹 채 썰어서 넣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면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기 때문에 안 할 겁니다. 이제 간이 맞네. 2인분이었네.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 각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리모컨으로도 쓸 수 있고 터치도 되는데 터치는 또 방에서 많이 쓰거든요. 주방에서 볼 때는 이렇게 리모컨 많이 쓰고, 제가 휘토피아 좋아하거든요. 거의 다 봤어. 안 본 게 없네. 이거 보자. 무인양품 유닛짜장은 그냥 그래. 재밌겠다. 나도 가고 싶다. 밥 줄까? <laughs> 밥 먹자. 기다리세요. 밥 먹자. 뭐가 맛있어. 엄냠냠냠냠. 엄냠냠냠. 천천히 드셔, 천천히. 이제 본격적으로 누워있을 거라서 검색을 해봐야지. 오늘은 캐러멜 팝콘을 해먹을 거거든요. 팝콘 만들기. 있다. 보자. 기름, 소금, 옥수수, 버터, 뚜껑 닫고. 응? 캐러멜 안 넣어? 중약불, 설탕, 물, 갈색까지. 아, 벌써 피곤하다. 보기만 해도 너무 피곤하네. 못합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한 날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것이냐면, 아까 뭐 하라고 그랬지? 집에 이만큼이 있거든요? 종종 제가 팝콘을 해 먹어가지고.
Butter and a little bit salt. 너무 많이 했잖아! 안 돼! <laughs> 하나는 버터, 하나는 캐러멜. 요거 해백커피 캐러멜 쓸 거예요. 캐러멜을 만들면 그지? 있는 거 쓰면 되는데. 갑자기 너무 귀찮아졌어. 너무 귀찮아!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해. 원래 팝콘 시켜도 카라멜 팝콘은 묻어있는 건 얼마 없잖아. 올리브유 조금. 아, 나 이거 왜 한다 그랬지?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됐어. 나 진짜 조금만 하려고 그랬는데. 카라멜 팝콘. 너무 맛있어. 예쁘다, 예쁘다. 나 작년에 파리 갔었잖아. 너무 한가롭고 좋다. 재미가 없네. 피렌체 아니야? 피렌체는 피렌체. 피렌체 좋아하는데. 응. 이거 이렇게 됐네. 또 세로로 해가지고 쇼츠도 볼 수 있지요. LG 스윙이 그 서영 누나가 쓰더라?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알죠? 그 가전주부가 쓰면 약간 그거잖아. 믿고 쓰는 미스. 그런 단어가 있는 거야. 이게 그거 있잖아요. LG 스탠바이미하고 LG 스윙은 좀 다르거든요. 이게 사업부가 다르더라고 보니까. 모니터 만드는 쪽하고 LG 스탠바이미는 TV 쪽에서 하는 거더라고. 그래가지고 비교를 제가 좀 해봤더니 이 스윙이 움직이는 이 각도가 훨씬 더 이렇게 가동 범위가 크고 그리고 화질이 훨씬 좋아. 이게 뭐였지? QHD인가? QHD 아니면 4K였는데. 그래갖고 화질이 진짜 스탠바이미하고 비교해서 훨씬 좋고 그리고 화면이 더 크잖아. 이게 상당히 크거든 화면이. 그래가지고 나는 작은 거보다는 큰 게 좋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삭삭 이렇게 삭 이렇게 삭 너무너무 튼튼하다고. 요즘에 잘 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취침 예약이 또 돼요. 이렇게 취침 예약 싹 해가지고 소리 최대한 낮춰놓고 취침 화면 모드 이렇게 화면 밝기 낮추는 거 있거든요. 낮춰놓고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잠들어요. 아무튼 물어본 사람 궁금하다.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조금 단점은 무선이 아니에요. 코드를 꽂아야 되는데 생각해보면 제가 쓰는 데가 침실 아니면 저기 부엌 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왔다 갔다 코드 꽂는 거는 별 문제가 안 돼갖고 저는 이걸로 했어요. 아무튼 사무실도 정리를 했고 오늘도 잘 쉬고 했으니까 2, 3일만 더 쉬었다가 그러고 다시 이제 일상으로 복귀를 하려고요. 당분간은 사무실 없이 이제 집에서 일을 하겠지만 또 구해야지. 아, 너무 귀찮네. 생각만 해도 너무 귀찮다. 이렇게 좀 한 달만 더 이렇게 백수처럼 살고 싶다. 아무튼 제가 지금 쉬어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안녕. TV 재밌어? <laughs> TV 가까이서 보면 눈 나빠진다. 눈 나빠진다고. TV 나와서 봐. <laughs>